우리 두림 공동체를 섬기는 첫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 참 많이 고민하고 첫 인상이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laughs> 아, 지난 사 개월 동안 고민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손에 든 건 아무것도 없어 이 녀석아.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그냥 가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유학을 와서 공부하면서 목사 안수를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받았습니다. 그 후에 이십일 년 동안을 지내면서 이번째로 다섯 번째 파송을 받았는데 파송을 받을 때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아무리 내가 계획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상상할 수 없는, 제가 전혀 계획하지 않았던 그런 쪽으로 늘 인도하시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섯 번 파송받는 과정에 한 번도 제가 파송을 어디로 가겠다고 요청한 적도 없고 또 상상해 본 적도 없는데 감독님께서 가라 하셔서 갖고 오라 이스라엘에서 있었습니다. 우리 연합감리교에서 목사 안수를 받을 때 처음 묻는 말이 있습니다. 시험 볼 때 꼭 이 말씀을 꼭 묻습니다. 이 대답에 통과하지 않으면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itinerant system, 즉 파송권에 대해서, 감독님의 파송권에 대해서 백 퍼센트 순종하겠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어디를 파송하든지 가겠냐는 말씀입니다. 그 약속을 하고 안수를 받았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명령하시는 말씀은 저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그때부터 생각을 하고 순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에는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때때로 어렵고 또 희생을 감수하는 결단을 할 필요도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밴나이스로 파송받을 때 오늘 함께 우리 딸아이가 예배드리는데 아이가 십일 학년을 마치고 십이 학년에 올라갈 때입니다. 그런데 감독님께서 밴나이스 교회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힘든 결정이었습니다. 몇 달을 실갱이를 하다가 아이가 말을 했습니다. 아빠, 내가 아브라함 할게. <laughs> 그러길래 제가 그랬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네가 아브라함 하는 게 아니라 너는 아이작이고 나는 에브라함이야. <laughs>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실 거다. 그리고 밴나이스로 어려운 결단을 해서 아이를 띄워놓고 왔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예비하신 손길에 너무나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지난 삼월 초에 갑작스러운 파송으로 인해서 또 한 번 힘든 결단을 내려야 했고 순종해야 했습니다. 물론 감독님에게 항의도 할 수 있고 왜 내가 이 순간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파송을 받아야 하느냐 말할 수도 있지만 한마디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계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파송 소식에 struggle하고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매일, 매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릴레이 경주를 시켰는데 내 코스 충실해라. 마지막까지 바통 떨어뜨리지 말고 내 코스에 충실해 이 녀석아. 그런 아침마다 그런 감동을 주셔서 제가 유월 삼십일 마지막까지 병원에 있는 분들, 이제는 제가 생전에 보지 못할 분들 다 심방하고 칠월 일일 날 처음으로 우리 드림의 수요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comforting zone을 떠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스티브 도나유라는 사람의 사막을 건너는 여섯 가지 방법이라는 책을 읽어보신 분들이 계신 줄 압니다. 그 사람이 여섯 가지 챕터를 가지고 그 책을 구성하고 있는데 다섯 번째 챕터의 제목이 캠프파이어에서 한 걸음 멀어져라 라는 말입니다. 캠프파이어. 이것은 바로 comforting zone에서 너무 enjoy 하지 말아라. Comforting zone을 떠날 때는 떠나라 라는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comforting zone을 안전지대로 번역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안전지대가 아니라 사실은 익숙해진 자리입니다.
개구리를 찬물에 넣고 서서히 온도를 높이면 그 개구리가 삶아서, 삶아져서 죽을 때까지 그냥 컴포트 해가지고 그러다가 삶아 죽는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상황이 좋고 나쁨에 관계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삶 속에 너무나 편안한 상태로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든 싫든 어떤 관계없이 우리는 그 comfort zone을 떠나기를 싫어하는 거죠. 십칠 년 동안 우리 이성현 목사님의 훌륭한 영적 지도력 안에서 여러분은 comforting zone을 형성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대로 휠체어에서 칠 년 동안 comforting zone을 형성해서 살고 있었죠. 그런데 그와 같은 comforting zone을 하나님께서 갑자기 휘어져 놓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힘드셨고 저도 힘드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수요일 예배 와서 우리 처음 느낀 것은, 아, 드림교회는 찬양이 살아있다. 찬양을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다 그냥 성가대 출신, 아, 또 특별 아, 음악가들만 모인 것처럼 그렇게 찬양이 살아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새벽 기도도 귀한 찬양대들이 서서 매일 찬양을 인도하시는 건 참 특이했습니다. 그런데 시간도 다르고 예배 형식도 다르고 기도하는 방법도 다르고 참여하는 분들도 다르고 끝말이하는 끝마무리하는 것도 다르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달라서 저에게는 모든 것이 생소할 뿐입니다. 아마 오늘 새로운 파송을 받고 새로운 목사님들을 받아들이는 모든 교회들이 똑같은 심정으로 아마 오늘을 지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모세의 일생을 보면 그는 태어나서 삼 개월 후에 애굽의 공주로의 양자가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당시의 최고의 권력을 가진 최고의 부강한 나라, 최대의 나라, 그 땅의 공주의 왕자가 되어서 왕의 후계자로 애굽의 정치, 경제, 천문, 지리, 병법과 역사와 법을 배우며 지도자로 훈련을 받게 되지요. 그러나 그가 사십이 되었을 때 한순간의 실수로 애굽의 군세를 쳐 죽인 것으로 인해서 광야로 도망갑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을 목동을, 목동으로 지내고 있지요. 그 사십 년의 세월을 한마디로 표현한 귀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라고 말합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사십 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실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주목해 봐야 될 말씀이 뭐냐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쳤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신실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해야 합니까? 아니면 무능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해야 합니까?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삼촌 라반의 집에서 머슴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그가 떠날 때에 상당한 거부가 되어서 떠납니다. 그런데 모세는 야곱보다 두 배나 긴 사십 년의 생활을 하면서도 저가 자기에게 있는 양떼 한 마리 없이 아직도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는 늙어빠진 초라한 목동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그것을 너무나 큰 cultural shock을 받았기 때문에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화려한 이집트의 왕궁에서 왕자로 지내는 그가 하루아침에 미디안의 목동으로 전락합니다. 한순간의 실수로, 실수로 왕자에서 천민으로, 애굽의 군사를 호령하는 지휘관에서 남의 집 머슴으로 양을 치는 신세로 전락했으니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까지 그가 겪었던 정신적인 그 갈등과 충격은 얼마나 컸을까? 성경은 독자들에게 상상을 맡기지만은 속된 말로 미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을 것인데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 속에 모든 것 포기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또 절망하고 그에게 남은 것이란 것은 이제 편안하게 죽는 것 한 가지밖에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십 년 동안, 모세가 태어나면서부터는 팔십 년 동안 그 순간을 기다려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중에 사십 년의 역사를 보면 압니다. 그 사십 년 역사 동안에 그 광야에서, 멀지도 않은 그 광야에서 뺑뺑뺑 돌면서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이백만을 이끌어가며 인내하며 돌맞아가며 저 지도자 갈아치워라 하는 수많은 비난을 받아가며 하나님 주신 사명의 횃불을 붙잡고 있어야 할 그 모세의 인내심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철저하게 절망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헬만 헤세의 기도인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저를 절망케 해 주소서. 당신에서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 절망하게 하소서. 나로 하여금 미혹의 모든 것을 맛보게 하시고 온갖 고뇌의 불꽃을 핥게 하소서. 온갖 모욕을 겪도록 하여 주시옵고 내가 스스로 지탱해 나감을 돕지 마시고 내가 발전하는 것도 돕지 마소서. 그러나 나의 자아가 송두리째 부서지거든 그때에는 나에게 가르쳐 주소서. 당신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당신이 불꽃과 고뇌를 낳아 주셨다는 것을, 기꺼이 멸망하고 기꺼이 죽으려고 하나 나는 오직 당신의 품속에서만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다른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나 절망하기 싫습니다. 내 희망을 붙들어 주세요. 나 깨어지기 싫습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는데 헬만 헤세는 하나님, 나를 돕지 마세요. 나를 지탱해 가지 못하도록 나를 바싹 부서뜨려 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놀랍게도 우리는 모세의 삶 속에서 이렇게 헤세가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들이 어떤 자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완전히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살아있는 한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 옷을 해입고 자랑을 합니다. 권력으로, 권세로, 명예로, 인기로, 물질로, 지식으로 그렇게 무화과 옷을 입고 나를 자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히는 인간이 됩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pay attention을 안 하면 그때서 사고라도 쳐서 Please look at me 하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라인홀드 니버와 폴 틸릭, 빌리 그레함이 동의하는 원죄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프라이드라는 것입니다. 이 세 사람 모두 프라이드에 대해서 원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특별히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인간의 교만이 나타나는 네 가지 분야의 프라이드가 소셜 프라이드, 사회적인 프라이드입니다. 사회에서 명성을 얻기를 원합니다. Material pride. 많은 물질을 가지고 우리가 부해지면 거기에 교만이 들어갑니다. 아, 내가 했어. 내가 했지. Intellectual pride. 나는 다른 사람보다 똑똑해. 나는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좋아 하면서 intellectual pride를 갖는다는 겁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이 세 가지를 갖지 못하면 spiritual pride를 가지고 나는 하나님께 기도해, 나는 하나님과 같이 있어 하면서 spiritual pride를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는데 하나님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원죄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교만한 원죄를 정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기독교의 역설의 진리가 탄생합니다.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십자가 안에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만 내 안에 살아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 죽기만 해서는 안 되죠. 우리의 자존, 자존심을 죽여, 죽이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정말 하나님의 아들, 딸로 건전한 자존심, self-esteem이 높아져야 되는 거죠. 그럴 때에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이 땅을 축복하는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죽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과 사 장을 보면 모세는 세상과 자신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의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산고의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종 노예들이 사백 년의 종살이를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태어나는 그 산고의 고통이 팔십 년을 지냈어요. 여러분, 팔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잖아요. 고난 당하기 시작하면서 팔십 년도 더 넘은 것 같아요. 그때부터 고통 당할 때부터 모세가 태어납니다. 그리고 모세가 준비되을 때까지 그들이 고통당하잖아요. 팔십이 돼서 모세가 부름받으니까 그동안 그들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거듭나는 산고의 고통이었다는 것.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헬마네스가 온갖 고뇌의 불꽃을 살, 핥게 하소서라고 말했는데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당시에는 모세의 가슴 속에는 고뇌할 불꽃조차 남아있지 않다는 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절망합니다. 이제는 나에게 고뇌하지도 않아. 나는 세상에 대해서 아무런 무감각해. 너무나 짓밟히고 너무나 아, 속이 썩어서 이제는 세상과 담쌓고 살아 할 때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 같으면 하나님 왜 이제 나타나셨나요? 이때를 내가 얼마나 기다린 줄 아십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가 여기 있나다. 여기 있나이다 라고 이사야처럼 고백했을 텐데 모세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설득하시며 증거를 보여주시는데도 요지부동입니다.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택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 고난받는 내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한다고 그랬을 때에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대답하리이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정말 만났으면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라고 물을 건데 내가 뭐라고 대답하죠? 그때 유명한 말씀을 하잖아요. 나는 나다. 나는 나다. 이것이 신명기 사 장에 나오고 우리들의 신학의 가장 중요한 나는 나일 수밖에 없는 그 어떤 것으로도 비유해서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존재가 여기서 드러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하나님 나를 믿지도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지 아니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합니다. 예, 지팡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영어 성경에 보니까 예, it is staff, it is rod, it is walking stick, it is my walking stick. 여러분, 워킹 스틱이 뭡니까? 노인네들이 다 짚고 다니는 지팡이입니다. 로드가 뭡니까? 몽둥이잖아요. 왜 몽둥이 들고 다닙니까? 제가 산에 갈 때는 스틱 하나 챙깁니다. 두려워서 챙기죠. 넘어질까 봐 두려워서, 뱀이 나올까 봐 두려워서, 강도가 나올까 봐 두려워서, 두려워서, 나 혼자는 나 스스로 지킬 수 없어도 두려워서. 스태프라는 것은요, 우리 같이 일하는 스태프라는 그런 개념도 있지만요, 부러진 나뭇가지입니다. 어쩌면 모세가 가지고 있던 그 스태프라는 것은 그날 그 호렙에 이르다가 지나가다가 썩어빠진 몽둥이 하나 들고 있는 그 스태프인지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내 속에는 양새끼 한 마리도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몽둥이 던져보라는 거예요. 뱀을 댑니다. 뱀의 머리를 잡으라는 건, 여러분 뱀을 잡을 때는 머리를 잡아야지 꼬리 잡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꼬리 잡으래요. 순종을 시험하십니다. 이제는 가라. 문둥이 손, 손도 보여주시고 오늘 읽은데 가라 하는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 장 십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저희 아내가 항상 저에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 말재주가 없어? <laughs> 왜 이렇게 단어 사용이 그렇게 촌스러워? 예, 맞습니다. 옳습니다. 저는 아주 촌놈입니다. 아주 말재주가 없어요. 모세가 그럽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여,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때 노를 발하시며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형 레위 사람 아론을, 아론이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러면서 사 장 십오 절에도 하시는 말씀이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말 잘하는 아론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주지 아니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말을 주라 하십니까? 준비된 그릇이 다르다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그를 푹푹 썩여서 아주 잘 익은 어? 성숙한 숙성된 장처럼 그렇게 만들어 맛나는 하나님의 맛을 내는 인물로 그릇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아론은 말은 너무 잘합니다. 설득력 있게 합니다. 그러나 준비된 그릇이 아니라는 거예요. 힘들면 꺾어집니다. 힘들면 돌아갑니다. 순종하라 할 때 자기 고집 내세웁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후에 모세가 지팡이를 짚고 이제는 일어섭니다. 놀랍게도 그 지팡이가 어떻게 변한지 잘 보십시오. 사 장 이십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하나님의 손에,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무척 두렵습니다.
수요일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Frankly speaking, I'm so nervous to serve this great community. 정말 두려워요. 여러분을 섬기는 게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스태프, 그 쪼가리, 나무 쪼가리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니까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에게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까? 좌절을 경험했습니까? 그러나 내 속에 있는 지팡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그 평범한 그것, 우리 모두에게 가지고 있는 그 무엇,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라고 할 때, 하나님을 섬기라고 할 때, 하나님 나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왜 없어요? 시간은 생명인데 시간이 없으면 죽어야죠. 하나님 나는 물질이 없어요. 먹고 사는 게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먹고 살지 않고 우리가 끼니를 먹지 않고 어떻게 살아갑니까? 먹고 살 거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재능이 없어요. 재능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재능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얼마 안 됩니다. 하나님 이건 오병이요, 보잘것없는 떡 다섯 쪼가리, 보잘것없는 조그만 고기 두 덩어리, 고기 두 마리, 그 멸치 새끼 같은 고기 두 개, 짠 고기 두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드릴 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 한 가지만 소개를 드립니다. 지난 삼월에 일본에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미스 유니버스 Japan. 일본의 미스 코리아 진을 뽑듯이 미스 유니버스 Japan을 뽑는데요. 일본은 섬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더 단일 민족인 것을 더 고집하고 더 아주 극단적인 민족주의에 흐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일본 최고의 미인을 뽑는데 흑인 혼혈아가 이번에 삼월에 일본에서 일본 미스 진이 된 거죠. 아리아나 미야모토라는 아이인데 스물한 살짜리 혼혈아입니다. 그 아이는 나가사키 주둔 미 해병 병사였던 아버지, 흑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 너무나 많은 고통을 받고 자랐어요. 야, 너는 흑인인데 영어 한마디 못하냐? 일본에서 자랐으니까. 그러면서 하, 놀림을 받고 곱슬머리야, 아, 뭐, 뭐, 어, 쟤하고 놀으면 너도 깜장이 된다. 쟤는 깜둥이다. 죄송합니다. 이런 단어는 쓰지 말아야 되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어, 그 아티클에 나오는 단어 그대로 쓴 겁니다. 저 아이는 깜둥이니까 쟤랑 놀으면 안 되라는 너무나 많은 혹독한 인종차별을 받고 자랍니다. 열세 살 때에 될 때의 친구가, 백인 친구가 똑같은 동병상련을 알던 백인 아이가 자살해서 죽습니다. 그 아이는 백인 병사와 일본 여자와 결혼해서 난 아이인데, 너는 왜 미국 놈이 여기 와서 살아? 어? 이러면서 갖은 핍박을 다 당하다가 애가 견딜 수 없어서 자살하고 죽습니다. 그 아이는 미야모토는 열세 살에 아버지 초청을 받고 알칸소에 와서 이 년을 지내는데 결국 미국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너무나 일본의 음식이 그립고 일본의 문화가 그리워서 다시 그 지옥 같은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냥 가지 않습니다. 그래, 내가 흑인 혼혈아야. 그러나 내가 미국, 일본의 미인대에 나가서 누구도 혼혈아들에게도 일본은 고향이며 고국이라는 것을 나는 증명해 주겠다고 그 아이가 가서 훈련하고 자기를 갈고 닦고 해서 드디어 올 삼월에 Universe Miss Japan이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 아이에게 있어서 지팡이는 무엇일까요? 혼혈아라는 낙인이 그 아이의 지팡이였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세상 사람들이 준 낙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그 부족한 걸 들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